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 일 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씨비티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근로기준법 취업규칙입니다. 취업규칙을 처음 작성해서 신고할 때 상시 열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용자는 이러이러한 사항에 대한 취업규칙을 작성해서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신고해야 됩니다. 변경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신고를 해야 된다고 했지 허가를 받아야 된다 아니고요. 승인을 받아야 된다 아닙니다. 고용노동부한테 장관한테 허가, 승인 다 오답이고요. 근로자가 합의해야 된다 이것도 아닙니다. 그냥 근로자들의 의견을 듣는 그런 과정을 지나가면 돼요. 거치면 돼요. 사용자가 취업규칙을 작성하고 그에 대해서 근로자의 의견을 듣고요. 노동부 장관한테 신고하는 겁니다. 합의, 그런 과정은, 승인 이런 과정은 없어요. 들어가야 될 내용이요. 업무의 시간에 관한 부분입니다. 업무의 시작과 종료 시간, 휴게 시간, 휴일, 휴가 및 교대 근로에 관한 사항들이요. 두 번째, 임금에 관련한 사항이에요. 임금의 결정, 계산, 지급 방법, 임금의 산정 기간, 지급 시기 및 어, 승급에 관한 사항이요. 그리고 근로자의 식비, 작업, 작업용품 부담에 관한 내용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근로계약 기간, 근로계약 기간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간은 포함될 이유가 없죠. 자, 감급의 제재요. 취업규칙에서 근로자에 대해서 감급이라는 징계를 만들 경우에 그 감액은 일 회의 금액이 평균 일 일분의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치 금액의 이분의 일을 넘어설 수 없고요. 총액 임금이 일 지급기의 총 임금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자, 자, 하루 기준, 일당 기준으로 이분의 일을 넘어서면 안 되고요. 주급 혹은 월급, 어, 그러니까 일 임금 지급기를 기준으로 십분의 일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취업규칙을 작성하고 변경할 때는 노동조합 혹은 근로자 과반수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뭐 동의 같은 거 없어요. 다만, 다만 변경을 하는데 불리하게 변경될 때는 동의가 필요합니다. 자, 불리할 때는 동의고요. 나머지는 의견을 듣는 절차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작성 변경할 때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게 오답입니다. 그런데 불리하게 변경될 때 의견을 들어야 된다. 이것도 오답이에요. 불리하게 들을 때는, 변경될 때는 동의고요. 그냥 작성 변경은 의견을 듣는 절차입니다. 취업 규칙에서 정한 기준에 미달하는 근로조건, 그러니까 노동부 장관한테 취업 규칙을 딱 신고할 때는 이런 조건으로 했는데 그 이후에 근로조건을 정할 때 이거보다 더 나쁜 걸 만들었어요. 미달하는 기준을 적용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은 무효예요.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 무효된 부분은 기존에 정한 취업 규칙에서 정한 값이 바로 기준이 됩니다.
어, 취업 규칙이 법령이나 해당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되는 단체 협약에 어긋났을 때, 그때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어, 법령이나 단체 협약에 어긋나는 그런 부분에 변경을 명할 수 있습니다. 위약 예정, 전차금, 강제저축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계약 다 금지예요. 근로계약을 불이행하면 위약금을 내, 내야 된다 혹은 손해배상을 내야 된다라는 걸 예정하는 금액, 계약 금지입니다. 전차금, 그러니까 일하기 전에 미리 돈을 빌려주고요. 그걸로 근로를 강제하는 그런 계약들이요. 혹은 전대채권이라고도 합니다. 이거 금지고요. 어, 근로계약에 덧붙여서 강제저축을 시키거나 혹은 저축금 관리를 어떻게 이상하게 규정하는 것들, 이거 다 금지입니다. 근로조건이 사실과 다를 경우 혹은 어떤 조건에 미달할 경우요. 근로조건이 사실과 다를 경우에는 근로자는 근로조건 위반을 사유로 해서 어, 배상 청구를 노동위원회에 신청할 수 있고요. 즉시 근로계약은 해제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조건을 만든 계약이요. 이거는 그 부분에 한해서 무효로 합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결론들이에요. 근로계약을 할 때는요, 근로조건을 명확하게 명시하고요. 그리고 그 내용을 서면으로 교부해줘야 됩니다. 근로조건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교부해줘야 돼요. 이러이러한 내용들을 다 명확하게 명시하고 교부해줘야 되는데, 자, 그 교부의 명시의 내용에는 첫 번째는 당연히 임금에 관련한 내용이 있겠죠. 임금의 구성 항목, 계산 방법, 지급 방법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하는 시간과 쉬는 시간, 일하, 어, 휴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정의 근로시간, 그리고 휴일, 그리고 연차 유급 휴가에 대한 내용들이 명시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플러스 하나 더 추가해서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근로조건이 더 추가가 됩니다. 명시 내용이에요. 취업의 장소, 취업의 장소가 근로조건에 명확하게 명시가 됩니다. 그런데 내용을 명시된 내용을 서면으로 교부할 때는요, 이 취업의 장소는 안 넣어도 돼요. 어, 취업의 장소는 서면 교부 내용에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요 내용이 치사하게 시험 문제 나옵니다. 어, 명시의 내용에는 취업의 장소가 들어가지만 서면 교부의 내용에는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요 내용 같이 명확하게 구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계약 서류를 삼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사용자는 근로자 리스트, 그러니까 근로자의 명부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근로계약에 대한 중요한 서류를 삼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그 중요한 서류에는 당연히 근로계약서 같은 거 있고요. 임금에 관한 내용이 있어요. 임금 대장, 그리고 임금의 결정이나 지급에 관련한 거, 그리고 임금 계산의 기초에 관련한 서류들이요. 그리고 고용, 해고, 퇴직에 대한 서류, 승급, 감급, 그리고 휴가에 관한 서류, 요, 요 내용들은 모두 삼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명시된 근로조건이 사실과 다르다 그러면요, 근로자는 근로조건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요. 즉시 근로계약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위약 예정금지라든가 명시 의무 이런 것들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해당하면요, 삼백만 원 아닙니다. 삼백만 원 아니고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타 주목해야 될 사항입니다. 근로계약은 첫 번째 근로기간을 정하지 않은 계약이 있고요. 사업 완료에 따라서 정한 기간을 정한 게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일 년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근로계약은 나머지는 모두 일 년 초과 못해요. 단시간 근로자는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근로자의 근무시간을 기준으로 산정한 비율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모든 종류의 채권, 모든 임금 채권은 삼 년이 시효예요. 삼 년이 지나면 소멸합니다. 사 주간, 그러니까 한 달간 평균에서 일 주에 열다섯 시간 미만인 초단기 근로자들이요. 이 사람들은 유급 휴일, 연차 휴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이천이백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 십팔 세 미만의 여성 근로자는요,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 그러니까 야간 근로죠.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까지 야간 근로를 시키거나 혹은 휴일 근로를 시키려고 하면 첫 번째는 근로자 본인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당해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노동부 장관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어느 노동부 장관이 동의해 주겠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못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십팔 세 이상의 여성 근로자는 여기 해당하지 않아요. 십팔 세 이상의 여성 근로자도 동의를 얻어야 된다. 이건 오답입니다. 칠십이 조 갱내 근로 금지입니다. 여성하고요, 십팔 세 미만인 사람은 갱내 근로를 시킬 수 없습니다. 다만 최근의 상황을 배려해서 변한 부분이 있어요. 보건의료 부분이나 보도 취재 같은 부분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그런 종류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필요할 때, 예를 들어서 긴급한 사고가 나서 여자 의사가 들어가거나 혹은 여자 기자 같은 분들이 일시적으로 갱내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칠십삼 조 생리휴가요. 사용자는 여성 근로자가 청구하면 월 하루의 생리휴가를 줘야 합니다. 임산부 보호입니다. 임신 중 여성에게 출산 전과 후를 통합쳐서 구십 일의 출산 전후 휴가를 줘야 됩니다. 두 자녀 이상, 그러니까 쌍둥이인 경우는 백이십 일을 줘야 돼요. 휴가기간 배정은 출산 후, 후가 더 깁니다. 구십 일의 절반인 사십오 일 이상이 출산 후에, 후에 할당이 되어야 되고요. 두 자녀가 한꺼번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쌍둥이인 경우는 육십 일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임신 중 여성이 유산, 사산한 경우 근로자가 청구하면 유산 혹은 사산 휴가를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인공임신 중절에 따른 유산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당연, 이건 당연하겠죠. 사용자는 임신 중에 여성 근로자에게 시간외 근로자, 근로를 시켜서는 안 되고요. 근로자가 요구가 있을 경우에는, 근로자 요구가 있을 경우는 쉬운 근로로 전환시켜줘야 됩니다. 사업주는 출산 전후 휴가 종료 후에 출산 전과 동일한 업무 혹은 동등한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로 복귀시켜야 됩니다. 산후 일 년 경과하지 않은 여성 단체 협약이 있더라도 일일 두 시간 이상 초과하는 시간외 근무시킬 수 없습니다. 산전후 휴가 최초 육십 일은 유급이고요. 사용자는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가 유산의 경험이 있다든가 하는 사유로 휴가를 청구하면 출산 전 어느 때라도 휴가를 나누어 사-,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연소근로자 보호입니다. 연소근로자 그러니까 십삼 세에서 십오 세 미만인 사람도요, 어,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급, 발급한 취직인허증 이게 있으면요, 근로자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권자나 후견인은요, 미성년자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습니다. 이거 잘못 열어놓으면요, 착취당해요. 예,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임금 자기가 청구하는 거 당연하죠. 청구할 수 없다. 이거 넌센스입니다. 어, 근로계약이 미성년자한테 만약에 불리하다 이렇게 인정이 되는, 되면요, 친권자나 후견인 혹은 고용노동부 장관 누구든지 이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십팔 세 미만인 자에 대해서 그 연령을 증명하는 증명서 그리고 친권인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를 사업장에 반드시 갖추어 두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사람은요, 어, 일일 근로시간은 일곱 시간, 일주에 서른다섯 시간 초과하지 못합니다. 취직 인허증의 신청은요, 학교장, 그러니까 의무교육 대상자나 재학 중인 자의 경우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어, 친권자 또는 후견인이 일 차 서명을 하고요. 그 서명된 내용을 사용자가 연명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학교장, 친권자, 사용자 모두 연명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의무교육 대상자는 학교장이 혼자 신청한다. 이거 오답이에요. 의무교육 대상자도 친권자, 후견인, 그리고 사용자 모두 연명해야 됩니다. 예술공연 참가를 위한 경우 십삼 세 미만인 자도 취직인허증 받을 수 있습니다. 취직인허증은 본인이 신청에 따라서 의무교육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 직종을 지정하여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취직인허증은 직종을 지정하여서만 받을 수 있고요. 고용노동부 장관은 당연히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만약에 취직인허증을 받았다. 그 인허 취소해야 됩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